No more very in the sentence. Very 없이 문장 만들기. 안녕하세요. 쫌쫌 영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단어 세션인데요. 나를 조금 더 세련되게 하는 단어를 모아보았습니다. Very라는 동사 아시죠? 근데 한국에서 연예인 분들이 Thank you very 감사 하시는데 어디서 나온 건지는 모르겠지만 매우 고맙다는 말을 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말은 Thank you very much. 영어권에 있는 사람들은 못 알아듣겠지만 여러분은 다 알아들으실 것입니다. 이게 언어죠. 그런데 이 모든 발음을 정확히 하시려면 얼마나 어려운지 알고 계셨나요? Very라는 발음은 한국 분들에게 세상 어려운 단어입니다. V 발음 없죠? R 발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시죠? 앞니를 아랫입술에 대고 V 하시고 동시에 입안에 혀를 말아서 R 하셔야 합니다. Thank you 하는 발음도 잘 하셔야 하는데 발음 편에서 th 발음 하시죠? 아메리칸처럼 하시려면 쉽지 않으십니다. So very. 자, 한번 다시 해보실까요? Very라고 하시면 영어권에 있는 분들은 블랙베리를 말하는 건지 블루베리를 말하는 건지 strawberry를 말하는 건지 그런 거 말하는 거야 하면서 대 모를 수도 있습니다. 정확한 발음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그래서 간단한 문장을 very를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보실까요? 문장이란 주어 동사를 가지고 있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외국인과 대화를 할 때 영어는 문장으로 대화를 한다는 걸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장은 비동사만 사용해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 문장들은 이것들입니다. 대화를 할 때 매우 똑똑해, 매우 깨끗해, 매우 행복해, 매우 빨랐어, 매우 느렸어. 이러면 됩니다. 하지만 영어는 그렇지 않습니다. 마이크는 어떠니? 그러면 똑똑해. 그렇게 대화하시죠. 그런데 영어는 마이크는 매우 똑똑해 하셔야 합니다. 요즘 교실들 어떠니? 그렇게 하면 요즘 교실들 매우 깨끗해 이러지만 한국말은 매우 깨끗해 라고 하죠. 너 행복하니? 하고 물어보면 행복해 그렇게 얘기하지만 영어는 I am very happy.
주어를 잊지 말고 항상 이야기해 주셔야 합니다. 우사인 볼트는 매우 빨랐어. 나의 형제들은 매우 느렸어. 그럼 그 다음 대화를 얘기할 때는 우사인 볼트는 he니까 he 대명사를 항상 이야기해 주셔야 하며 my brothers는 they, they 대명사를 항상 끼워 놓고 대화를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very 발음하지 말고 나를 더 돋보이게 할 단어를 이야기해 보죠. 오늘의 단어 brilliant, spotless, delighted, speedy, snail-like. 상하양 억양 생각하시면서 들어보세요. Mike is brilliant. The classrooms are spotless. I'm delighted. Usain Bolt was speedy. My brothers were snail-like. 오늘의 단어 brilliant, spotless, delighted, speedy, snail-like. 단어 잊지 마시고 꼭 한번 사용해 보세요.